국힘당 정치인들이 당당하게 거짓말을 하는 이유. 국힘당이 언론을 장악하고 있었을 때는 뻔한 거짓도 사실처럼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 거짓을 말해도 검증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을 아는 사람만이 거짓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상당수의 방송들은 아무 검증도 하지 않고 국힘이 발언을 하게 해왔습니다. 그런데 새 정권이 들어선 뒤에도 국힘당은 헛소리와 거짓 선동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부패한 정치인만큼 무능한 자들이 없고 이들은 현실 감각도 부족합니다. 그리고 국힘당은 올바로 반박할 수 없을 만큼 많은 비리와 범죄를 저질러 왔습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국힘당의 거짓과 비리, 범죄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국민들 앞에서 뻔한 거짓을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국힘당 일당들은 지지자들에게 가서 자신들이 큰 소리친 모습만 보이며 선동합니다. 진실을 외면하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사람들, 재미삼아 매국 패륜 범죄에 어울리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습니다.